네, 안녕하세요. 구백십일 회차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저번 구백십 회차 답이 일 번, 십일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삼십오 번, 삼십구 번, 삼십일 번이 보너스로 나왔었죠. 그래서 이번에도 어, 일 번 시작하고 삼십구 번으로 끝냈던 회차 다음 회차들을 보여드릴 건데요. 보시면은 지금 동끝수가 다 백 퍼센트도 나왔었죠. 그래서 동일 끝수가 요번에도 어, 백 퍼센트 또 있을 것 같다라고 어, 말씀드리고요. 그 이월 끝수 있죠. 그러니까 아래쪽 끝수에서 주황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보시면은 아래에서 올라왔던 거 삼십구 번, 삼십사, 구 끝하고 사 끝인데 둘 다 똑같은 번호 숫자가 이월이 되면서 나왔었고, 여기도 칠 끝 십칠 번하고 영 끝 사십 번, 근데 사십 번은 또 그대로 이월이 됐었고요. 보시면 사 끝하고 구 끝 이월이 됐죠. 십사 번하고 삼십구 번인데 번호 둘 다 똑같이 이월이 됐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일 끝하고 칠 끝, 일 번, 이십일 번, 이십칠 번, 삼십칠 번, 그러니까 일 끝하고 칠 끝 이월이 됐었는데 이십일 번하고 삼십칠 번 그대로 이월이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월 끝수는 일 끝, 칠 끝, 오 끝, 구 끝 중에 어, 두 수만, 여기 끝수 중에 두 끝수만 올라올 것 같고, 나머지 이제 여기 없는 끝수들 중에 어, 두, 이 수에서 삼 수, 그 끝 수가 어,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올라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, 음, 다 백 퍼센트 다 올라왔었죠. 아래 회차에서. 그래서 요번에 일 번, 십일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삼십오 번, 삼십구 번, 삼십일 번 이 중에서 번호도 한두 수가 이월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서 참고하시고요. 다음에 이웃수 보시면은 이웃수가 네, 이번 구백십일 회차는 저번 이백, 아, 구백십 회차도 두 개만 났죠. 아래 칸에서. 네, 여기도 각 칸에서 지금 또 한두 수 예상을 하는데 노란색으로 색칠해 놓은 게 삼십육 번, 십팔 번, 삼십구 번 얘네들은 중복수예요. 그러니까 요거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잠깐 그 구백십일 회차 전에 구백십 회차에서 어, 보시면은 동일 끝수 다 나왔었죠. 그 이월 끝수는 칠 끝, 구 끝, 오 끝 요렇게 나왔었고, 끝수 안 꽃, 그 없는 끝수 중에 일 끝 나왔고, 그러니까 요거는 구백십 회차 잠깐 복귀라 한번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거 말고 이제 제외수 보시면은 제외수가 네, 저번 구백십 회차도 이십칠 번이 나왔어요. 그래서 아휴, 근데 여러분들 성적은 어떠셨을까요? 저는 다행히 뭐 일 등은 당연히 안 됐지만 그래도 성적이 좀 좋았거든요. 아무튼 이번 구백십일 회차 제수는 세 개밖에 없더라고요. 십오 번하고 이십 번하고 이십사 번. 그래서 뭐 세 개니까 올킬 되겠죠? 라고 뭐 자신있게 <laughs> 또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. 근데 이거는 올킬 되길 바라고요. 아무튼 구백십일 회차에는 꼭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